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아니야, 이거는 내가 좀 더 얘기를 해줘야 돼. 이비에스 같은 경우도 애들은 비문학, 이비에스, 또 비문학 같은 이비에스 무슨 비문학을 해. 이럴 때 얘는 맨 앞자리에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딴 애들은 그냥 요책 하나 펴놓고 이러고 있거든? 너는 항상 수업 시간에 뭘 같이 펴놓고 있었냐? 어, 이비에스 자기가 분석한 노트랑 이비에스 본교재도 가지고 있었어. 그래서 요거랑 그거랑 내용도 비교해보고 막 이러면서 자기가 이미 비문학 지문도 노트에 다 분석을 해놨더라고. 그 다음에 이비에스 선생님이 문학 수업할 때 뭐라 그래? 너네 눈으로 스스로 좀 분석해가지고 샤프로 써오고 이렇게 해와라. 얘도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겠지. 딱 말하는 순간 바로 그 다음 주부터 다 돼 있는 거야 이게. 수업 시간에 내가 얘 책 가지고 보여주면서 이렇게 해오는 거야 이렇게 막 이런 얘기도 했었고. 열심히 한 기억에 남는 제자 중에 한 명이야. 알겠어요? 그러니까 너네도 할 수 있어. 근데 그 노력의 과정이 빡세다. 그 빡센 과정을 이겨내면은 성공할 수 있고, 뭐 앞으로 이제 대학 지금 그냥 노니?
놉니다.
응, 그래. 놀 때도 열심히 놀아야 돼. 어, 일, 이 학년 때 열심히 놀고 삼 학년에서 또 빡세게 해가지고 네 길 찾아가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알겠죠? 응.